안녕하세요. 뜻밖의 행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애플 스토어에서 구입한 제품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오랜만에 아이패드를 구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평상시 같았으면은 온라인 애플 스토어에서 구입을 하면서 픽업으로 선택을 했을 텐데 코로나 때문에 매장에 가기가 좀 그래서 택배로 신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비가 정말 많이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과연 주문한 제품이 제대로 올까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총 세 가지의 제품을 구입을 했는데요. 아이패드 프로랑 그 다음에 키보드, 펜슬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 박스는 왜 두 개냐면은 배송이 총 두 번에 걸쳐서 왔어요. 우선 얘는 아이패드 액세서리가 들어있던 택배 박스인데요. 얘는 주문한 지 이 주 만에 배송이 됐고 이 아이패드 프로는 한 달 만에 배송이 됐습니다. 그런데 주문을 하면서 택배가 제대로 올지도 걱정이 되기도 하지만 어떻게 포장이 되는지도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궁금해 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포장이 됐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매직 키보드랑 펜슬이 들어있던 이 택배 박스는 우체국 택배로 도착을 했고 열어보면은 이렇게 에어캡이 들어있고 그 안에 영수증이랑 펜슬 그리고 매직 키보드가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요. 얘는 이렇게 정확히 보면은 포장 명세서라고 되어 있고 어떤 제품이 여기에 포장이 되어 있는지 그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는 종이입니다. 그리고 처음 사용해보는 펜슬, 애플 펜슬이고 그리고 애플 매직 키보드까지 온전하게 배송이 됐습니다. 하나도 찌그러지거나 뭐 찢어진 부분 없이 잘 배송이 됐고 그 밑에 한 번 더 에어캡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아이패드가 어떻게 배송이 됐는지인데요. 이 아이패드 프로는 디에이치엘에서 바로 배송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서명을 직접 하고 이 물건을 인수를 받았고 얘 포장 상태를 보면은 딱 이쪽 부분만 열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쪽을 열어서 개봉을 했고 열면은 이렇게 아이패드 프로가 들어있습니다. 대신에 얘는 에어캡이 들어있지는 않고 박스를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두꺼운 종이가 받쳐져 있어요. 이쪽도 열어보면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이패드를 단단하게 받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전혀 문제없이 이상 없이 배송이 되었고 얘는 따로 구입한 케이스가 아니라 매직키보드 자체예요. 그래서 매직키보드를 구입을 하면은 따로 케이스를 구입을 할 필요가 없이 얘 자체가 케이스가 됩니다. 그래서 케이스 겸 매직키보드로 사용도 할 겸 그래서 주문을 했고요. 열어보면은 이렇게 이 매직키보드 부분이 굉장히 단단해가지고 이렇게 열기만 해도 아이패드가 떨어지려고 하거나 이렇게 뚜껑이 닫히려고 하거나 하진 않아요. 이 상태로도 지금 고정이 되는 게 보이시죠? 어쨌든 사용을 하려면 이렇게 펼쳐주면 되는데요. 펼치게 되면은 이런 형태예요. 다른 아이패드 케이스랑 동일하게 여기가 접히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 부분만 해가지고 더 기울이거나 아니면 덜 기울이거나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케이스도 케이스지만 이 터치패드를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키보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물론 키보드만 있는 제품도 있는데 저는 오프라인 매장에 가서 사용을 해보니까 이 터치패드 부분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매직 키보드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키보드도 충전을 해야 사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매직키보드 자체에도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그 역시 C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보시면은 위쪽 부분에 이렇게 충전을 할 수 있는 C타입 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패드 프로에 들어있던 케이블을 여기에 동일하게 사용을 하면 되고, 매직키보드 제품 뒤에 이렇게 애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패드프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C타입으로 되어 있고, 그 C타입 케이블도 박스 안에 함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펜슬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자석 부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펜슬의 납작한 부분을 이 다른 면은 둥글고 한쪽만 납작하거든요. 그래서 이 납작한 면을 여기에다 대주면 딱 붙고 자동으로 충전이 됩니다. 이렇게 붙여두면은 자동으로 펜슬이 충전이 되고, 요 며칠 동안 사용을 해보니까 진짜 스피커랑 화질은 정말 좋아요. 마치 맥북 프로로 영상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요즘 남편하고 드라마를 즐겨보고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맥북 프로로만 봤었는데 얘가 이제 온 이후로는 얘로만 영상을 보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휴대성이 맥북 프로보다는 얘가 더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안방에서 보거나 뭐 거실에서 보거나 식탁에서 보거나 자유자재로 이동을 하면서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즐겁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